안녕하세요. 손금 여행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사십칠 세 남성분의 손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분은 어, 건설자재 영업 또는 이제 부동산 관련 일을 생각하고 있다고 하네요. 음, 전에 좀 하고 있던 일들이 막혀가지고 한 사, 오 년 동안 좀 힘들었다고 하시는데, 어, 한번 사십칠 세 남성분의 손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 현재 하고자 하는 일 중에 이제 부동산 관련 일이 어떠냐라고 하셨는데, 아, 결론적으로 말하면 부동산 운은, 어, 부동산 관련 일은, 아, 잘할 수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 음, 왜 그런가 살펴볼까요? 이분의 생명선을 보게 되면 이 생명선이 요렇게 이제 가고 있고, 이 부분에서 굉장히 막 확장되는 모습이에요. 원래 생명선은 요렇게 가야지 이제 정상인데, 생명선이 굉장히 막 비대해지고 이 부분 자체가, 아, 금성구 제일 화성구 자체가 굉장히 비대해져 있는 모습입니다. 이런 경우는 이제 성격적으로도 굉장히 좀 거만해지기 쉽고 폭력적이고, 어, 삶 자체가 너무 뭐랄까 초년기에 이제 뭐 운세가 좀 좋다라고 하면, 아, 굉장히 거만하게 삶 자체, 인생 자체가 너무 만만하게, 아, 보는 경향이 좀 강한 타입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내가 좀 잘 나갔을 때는 그냥 막 무소불위의 어떤 그런 힘을 가졌다라고 생각을 해서 사람들을 굉장히 얕보고, 아, 그런 경향, 이제 감정선까지 이제 이렇게 직선형으로 가기 때문에 그런 성향들이 훨씬 강해져요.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어쨌든, 음, 이 금성구 자체, 이 생명선 자체가 너무 이제 비대하게 좀 비정상적으로 비대해진 모습이라, 아, 요런 모습이 막 썩 좋은 모습은 아니죠. 근데 이제 이 부동산 관련에 있어서는 이 생명선이 이렇게 넓혀진다 자체, 이 생명선 자체가 이렇게 굉장히, 어, 비대해진 것 자체가 부동산 운에 있어서는 굉장히 좀, 음, 좋은 편이라고 할 수 있어요.
땅이 넓어진다, 전택이 넓어진다라는 그런 개념이 있어가지고 이 생명선은 하나의 집, 땅을 상징하는 것이라서 내 집과 땅이 굉장히 넓다 나는 아, 그런 의미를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부동산 운이 좋은 편이라고 할 수 있죠. 예를 들어서 부동산 운, 부동산을 갖고 있는 게 하나도 없다라고 하면 부동산을 자꾸 이렇게 어, 취득하게 됨으로써 운세가 좋아지는 편이라고 할 수 있죠. 왼손도 볼까요? 왼손의 생명선을 보더라도 왼손을 보시면 어, 생명선이 굉장히 두툼합니다. 왼손도 생명선이 이렇게 갔다가 이런 부분에서 이렇게 확장되는 모습이 나타나죠. 땅, 집, 집이 일, 이, 뭐 땅이죠, 땅. 땅이 계속 늘어난다. 땅이 늘어난다. 그런 의미가 됩니다. 집과 땅 이런 게 늘어나니까 기본적으로 부동산운은 음, 태어나면서부터 선천적으로 좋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보니까 현재 나이가 사십칠 세면 요 정도의 나이쯤 됩니다. 이 정도쯤 나이 되는데 이 운명선은 잘 가고 있는 모습이에요. 운명선. 운명선이 이렇게 두뇌선 위에서 굵고 진하게 올라가죠. 그리고 좀 사진이 좀 흐릿, 흐릿하긴 한데 이 감정선 위에서도 이렇게 비스듬히 이렇게 흘러가는 모습이에요. 이렇게 쭉 올라가고 있네요. 그래서 이 부분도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 이제 나이가 조금 더 들어서 오십 한 중반 정도 될까요? 요 나이 때 이제 굵고 진한 개운선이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게 잘해서 기-, 어, 두뇌선 위에서 올라가는 선과 이렇게 만나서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뭐 자수성가 운명선이 되는 거죠. 자수성가 운명선이라고 하는 건 라이센스 같은 걸 따서 누가 나 도와주지 않고 내 스스로가 일궈나간다. 그래서 뭐 라이센스 따서 어떤 직업적으로 사짜 직업, 음, 전문직에서 종사하는 것들, 그래서 나는 그걸 발판으로 성공하겠다. 그런 의미가 들어있으니까 이분 같은 경우도 부동산, 어, 공인중개사 자격증 따셔서, 어, 이 생명선이 넓어지는 이런 땅을 상징하고 있으니까, 부동산을 땅, 상징하고 있으니까 부동산으로 한 승부를 걸어보겠다. 아, 그럼 가능하죠.
근데 지금보다는 오십 대 한 중반 정도 될까요? 요런 나이대가 훨씬 운세는 강하다. 지금부터서는 좀 뭐라고 할까, 준비 단계, 사전 준비 작업 뭐 이런 거가 될까요? 공부도 좀 하시고, 어, 부동산에 대해서 공부도 좀 하시고 본격적으로 일이 잘 풀리는 시기는 오십 대 중반이 될 가능성이 높겠다라고 보여지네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는 두뇌선이 굉장히 잘 발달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두뇌선을 볼까요? 두뇌선을 보게 되면 두뇌선이 좀 늦게 나오긴 했는데 이렇게 두뇌선이 내려갑니다. 그리고 끝부분도 살아있고 두뇌선 상향지선이 굉장히 잘 발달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이렇게가 있고 두뇌선 상향지선이 너무 잘 발달되어 있어서 본인의 아이디어 아이템 가지고 뭔가 획기적인 어떤 기획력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발휘해서, 어, 상품성, 상품성 있는 제품을 만들어서, 음, 뭐 판매, 영업 이런 계통으로, 어, 잘 할 수 있는 타입이에요. 뭐 부동산 관련한다고 하면 아, 이런 경우 좀 뭐라고 할까, 부동산에서 어떤 물건 하나도 돈이 되는 물건들 잘 만들어낼 수 있겠다라는 의미가 되겠고, 또 이게 너무 이제 돈을 치다 보면 기획부동산으로 빠지는 경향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게 뭐 기획부동산이 뭐 좋은, 꼭 좋은, 우리나라에서 기획부동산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막 좋은 쪽으로 간 경우는 거의 드문 편이라서 뭐 사람들 사기치고 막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뭐 원래 취지는 뭐 여러 사람들 이렇게 모여가지고 함께 투자 잘해보자 뭐 그런 의미였는데 좀 뭐 변질된 경향은 있죠, 현재. 어찌됐든 뭐 돈이, 돈을 벌고자 했을 때 이렇게 기획부동산 이런 것도, 어, 잘할 수 있는 타입이라고 할 수 있죠. 현재 뭐 사업운을 나타내는 선 자체를 보면 사업선이 뭐 굉장히 굵고 진하게 뭐 가는 건 아니에요. 사업선이 요 정도쯤 나오려나? 음, 손금 자체가 지금 사진이 좀 흐릿해 가지고 잘 보이진 않는데 요렇게 지금 흘러가는 모습이에요. 이 부분에서는 잘 보이진 않습니다. 그래서 뭐 사업운이 지금 현재에서는 뭐 열려 있다 뭐 그런 건 아니고, 어, 운명선은 그래도 한 가닥 쭉 올라가고 있으니까 운명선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서 그렇게 뭐 사업은, 사업운은 좀 약하더라도, 어, 뭐 사무실 하나 내고 하는 거에 있어서는, 작게 사무실 하나 내고 하는 데 있어서는 큰 뭐 문제는 없겠다 정도네요.
운세는 어차피 사십, 오십 대 넘어가, 오십 넘어가야지 운세는 풀릴 모습이에요. 뭐 현재 마음 상태를 보니까 재물선이 옆으로 자꾸 휘는 모습이죠. 마음, 이 마음이 행복하지 못하다, 즐겁지 못하다, 뭔가 만족감이 없다라는 얘기도 되고, 또 재물이 옆으로 계속 새고 있다라는 의미가 되네요. 이 부분. 음, 재물선이 옆으로 약지 쪽으로 자꾸 휘어집니다. 이런 건 뭐 좋지 않죠. 그 당분간은 계속 이런 모습이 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네요. 음. 그래서 돈이 좀 나가는 거 이런 것도 조금 관리가 필요하겠다 라고 보여지고, 이런 부분에서 이런 수성선유, 재산선유 자체가 좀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런 것들이 이제 부동산 운을 많이 나타내기도 하고, 유산, 뭐 상속을 받는다 그런 의미도 되고, 또 땅하고 인연이 좀 있구나 라고, 어, 보여지는 대목이네요. 왼손도 한번 볼까요? 왼손. 왼손을 보니까 왼손 같은 경우는 신비십자선이 굉장히 눈에 들어오네요. 이 부분에 보니까 신비십자선 이렇게 신비십자선이 매우 굵고 진하게 잘 나와 있네요. 어떤 수호신 같은 존재가 나를 늘 지켜주고 보살펴준다. 어떤 사고가 나더라도 크게 다치지 않고, 어, 멀쩡하게 살아나는 그런 타입이라고 할 수 있겠죠. 어, 죽음에서도 이렇게 건져오는 이런 신적인 존재가 나를 항상 보살펴준다. 어, 이런 신비십자선 매우 굵고 진하군요. 음, 운명선이 옆부분에서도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네요. 이렇게도 가고 이렇게도 가고 이렇게도 가고 있고, 일단 운명선이 두 가닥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서, 어, 길은 열려 있는 모습, 또 뭐 두 가지 일 이런 것도 되겠죠. 어, 사업선을 보니까 오른손에 비해서 왼손의 사업선은 좀 더 나은 편이네요. 여기에서 이렇게도 올라가고 한 가닥 더 나온 모습, 이렇게 재산선유 쪽으로 이렇게 흘러가고 있어서 음, 운세가 앞으로 좀 좋아진다면 이런 선들도 이렇게 쭉 달라붙어서 갈 수 있겠죠. 그렇게 되면 부동산 운 쪽 이런 계통도 굉장히 좋아질 것이고, 재산이 늘어난다. 재산이 한번 늘어나기 시작하면 음, 굉장히 폭발적으로 늘어날 가능성이 높네요. 금액 자체가 큼직하게 늘어난다. 소소하게 늘어나는 타입이 아니라 좀 한번 늘어나면 좀 금액 자체가 크게 늘어나는 타입이라고 할 수 있네요. 음.
아직까지 뭐 약지 아래쪽에 뭐 재물선이 아주 막 강하게 올라가 있는 모습은 아닌데, 보면 요렇게 재물선이 올라가고 있는데 뭐 장애선들이 지금 한 가닥씩 한 가닥씩 자꾸 끊는 모습이에요. 요런 부분에서 여기도 막 자꾸 뿌리를 끊으려고 하는 모습인데, 운세가 좋아지면 뭐 이렇게 쭉 달려가겠죠. 굵기도 훨씬 더 굵고 진하게 이렇게 쭉 달려가야죠. 근데 현재까지는 그렇지는 못하고 아직까지는 요 상태, 요 정도 구성이네요. 좀 더 굵어지고 길게 쭉 뻗어갈 필요가 있는데 아직까지는 뭐 마음에 이런저런 타격도 좀 받은 게 있고 해서 아직은 길게 가지 못했다. 그렇지만 뭐 앞으로 뭐 여러 선들을 봤을 때 아, 재물선이 쭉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이네요. 다만 여기서 조금 걱정해야 될 게, 음, 이런 부분에서 보니까 장애를 나타내는 선이 자꾸 나오네요. 이 선 좀 애매한 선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어쨌든 장애 역할을 할 가능성이 좀 높네요. 이 부분이 이제 횡재선, 재산선을 나타내는 선인데 이 부분을 잘못해서 요런 선이, 요런 선이 이 선들을 세로로 올라가는 이런 선들을 끊게 된다라면 이런 소송 분쟁거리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음. 이게 이제 결혼선하고도 달라, 만약 결, 이렇게 달라붙어서 이렇게 간다 그러면 이제 결혼과 관련된 일에서 자꾸, 어, 소송전으로 갈 가능성도 높아지죠. 뭐 결혼선과 달라붙지 않은 상태라면 아, 기타 여러 가지 사건에 있어서 소송 분쟁거리 이런 것들을 나타내고 있어서 좀 송사에 있어서는 아, 항상 주의를 좀 하셔라. 그리고 그런 법에 관련돼서 좀 많이 연구도 하셔야 되겠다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이제 지금 현재 배우자하고 이혼, 협의 이혼 중이라고 하는데 뭐 새로운 인연이 또 나타날까요? 라고 이제 얘기하셨는데 뭐 이혼을 하시라고 제가 뭐 지금 얘기할 수는 없겠고, 보시면 배우자를 나타내는 배우자 선이 지금 이렇게 내려오다가 끊어지는 모습이죠. 그리고 새로운 배우자 선을 나타내는 선이 이렇게 쭉 내, 내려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나이대가 어, 지금 만나고 있지 않더라도 어떤 새로운 기운 이런 걸로 인해서 자꾸 부부싸움을 하게 되고 자꾸 이별하게끔 만드는 그런 어, 기운들이 지금 나와 있는 형국이에요. 그래서 새로운 배우자를 나타내는 선들이 자꾸 나오네요. 이런 부분에서도 이렇게 쭉 나오고 있고, 그래서 뭐 이혼을 하시더라도 새로운 인연은 계속 좀 나오는 모습인데, 이게 뭐 숙명은 아니라서 숙명적인 것 이런 건 없습니다. 본인이 잘, 어, 가정을 잘 꾸리도록 노력을 더 열심히 해야 되겠죠. 부부관계에서 좀 돈독하게 해주시고. 왼손을 보니까 이렇게 배우자 선이 뭐 여러 가닥 나오고 있어서 아, 늘 배우자 관련해서 애정운에 있어서는 좀 주의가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음. 이 부분에서도 보면 배우자를 나타내는 선이 이렇게 가다가 한번 이렇게 휘어버리고 새로운 배우자를 나타내는 선이 이렇게 나오죠. 어, 그래서 지금이 좀 굉장히 위험한 고비를 넘기는 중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음, 어쨌든 지금 협의 이혼 중이라고 하니까 어, 어떻게 보면 뭐 마음 정리를 잘 하시고 새로운 인연이 왔을 때, 어, 좀 더, 어, 잘 다독여서 가정을 꾸리는 데 있어서도 좀, 어, 좀 유연하게 대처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보여집니다. 일단 이렇게 부동산 관련 일 이제 생각하고 계신다고 하는데, 부동산 관련된 일은, 어, 굉장히 잘할 수 있는 타입이에요. 그래서 뭐 적극적으로 한번 해보셔라. 단 너무 돈을 탐하는 건 아, 그렇게 좋은 모습은 아닌데, 돈도 많이 벌 수 있는 타입이라 좀 많이 벌면 아, 많은 사람들에게 좀 베풀기도 하고요. 음. 성격적으로 너무 직선적인 게 조금 흠이라고 할 수 있어요. 다른 손으로 한번 해볼까요? 굉장히 직선으로 이렇게 감정선이 흘러가고 있어서 너무 직설적이다. 이게 본인이 잘 나갔을 때는 이렇게 막 남을 조금 누르더라도 다른 사람들이 아무렇지 않, 뭐, 뭐라고 못하는데, 본인이 어느 순간에서 조금 내려갔다 하면 오히려 굉장히 본인 자존심을 좀 상하게끔 만드는 그런 일들이 좀 많이 터져요. 그래서 본인 스스로가 거기에 고통스러움을 느끼죠. 근데 이제 상대방들도 여태 본인에게 그렇게 당했을 가능성도 굉장히 높, 높았을 거예요. 너무 직설적으로 얘기하고 깔아뭉개려고 하는 그런 성향 그리고 말이 좀 한번 걸러져서 나와야 되는데, 아, 뭐라고 할까, 바로바로 이렇게 이, 거쳐서 나오는 게 아니라 한 번에 그냥 쏟아버리는 타입이라서, 아, 요런 이 성격적인 측면에서는 조금 더, 어, 부드럽게 좀 온건하게 이렇게 갈 필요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요것만 조금 고쳐주시면 인생길이 훨씬 더 평탄하게, 어, 좀 더 밝게 가지 않을까 싶어서, 싶어서 말씀드려봅니다. 앞으로 뭐 삼지창도 될 가능성이 있죠. 쭉쭉 달려갈 수도 있으니까 열심히 노력하신다면, 음, 분명히 삼지창이 될 가능성이 높죠. 오십 대 중반 정도에는. 그래서 열심히, 어, 부동산 공부도 열심히 하시고, 어, 상품 개발 같은 것도 열심히 해보시고, 어, 기획력 좋고, 어, 영업력도 굉장히 좋은 타입이니까 한번 노력하셔서 인생에 한번, 음, 제이의 인생에 좀 꽃을 피워보시기를, 아, 바라봅니다. 그럼 이십, 사십칠 세 남성분의 손금 이렇게, 아, 살펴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아, 다음 이 시간에 또 다른 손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